도움이 필요한가요? 완료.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기꺼이 네. 합조. 좋아요, 무슨 좋아. 일이죠? 일하자 일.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기꺼이 합조. 네. 할 수 있고 네. 말고요. 일하자 도움이 일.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준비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네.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하...
작업 완료, 완료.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네. 말고요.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준비 완료. 네. 일하자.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복수를 원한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모두
오, 훌륭한 선택이군.
무슨 말이에요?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동네 북인데.
나무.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알겠다. 그래, 병을 따르겠다.
뭘 도와드릴까?
어?
무슨 일인가?
네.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어떤 임무지?
네.
무슨 일인가?
일하자 일.
어?
병을 따르겠다.
대장님. 네.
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클러 나왔어.
대장님.
무슨 일인가?
적적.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이거
훌륭한
네.
멀티 하려고 하, 멀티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선택이군.
어?
오지 말라고?
어?
병을 기다리겠다.
네.
무슨 일인가?
네. 대장님.
느낌이 매우 수상해요.
병을 기다리겠다.
아군이 뭘 원하십니까?
오, 어떤 임무지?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언제 왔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알겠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녹타.
아씨, 혼자 섀도우 복싱 오지게 했네.
네. 뭘 원하십니까?
아이.
네.
무슨 일인가?
어?
오,
대장님.
어? 근데 뭐, 맞는데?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본진 홀업 안 했네.
네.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오, 내 검을 받아라.
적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어?
어떤 임무지?
아, 근데 클러 나와가지고 깨진 거야 이거.
병을 기다리겠다.
아, 클러 안 나왔으면 안 깨졌는데.
죠?
대장님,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네.
오,
어? 대장님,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떤 임무지?
네. 뭘 원하십니까?
알겠다. 어떤 임무지?
네.
아, 이런 양이 날 비벼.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어? 수업.
병을 기다리겠다. 병을 따르겠다.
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포탈 태우고 싶다.
어?
오, 그래.
대장님. 어?
병을 기다리겠다.
네. 뭘 원하십니까?
병을 따르겠다.
작업 완료.
대장님.
무슨 일인가?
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록타르. 다부. 다부. 록타르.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뭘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와, 씨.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인가?
진짜 좋, 진짜 좋을 뻔했는데.
더 필요합니다.
병을 기다리겠다.
어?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네.
오,
대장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떤 임무지?
금이 뭘 원하십니까?
내 목숨 병을 기다리겠다.
필요합니다. 어디에? 대장님, 수업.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아, 홀업을 저렇게 늦게 했는데 왜 아무것도
네.
내 검을 받아라.
없는 거야?
대장님, 록타르.
실수야?
어떤 임무지?
아, 걷잡을 수가 없네 이 친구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좋아요, 좋아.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네.
병을 기다리겠다.
네. 록타 대장님.
오, 무슨 일인가?
어? 수업. 이제 죽어라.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오, 그래.
뭘 원하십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임무지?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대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어?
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내가 꿀이 없다는 걸 망각하고 있어.
오, 오, 무슨 일인가?
네. 다부.
알겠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네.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서운 걸 보고
오, 훌륭한 선택이군.
내 검을 이끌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알았다.
무슨 일인가?
있습니다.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훌륭한 선택이군.
적은 어디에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숨었을까?
무슨 일인가?
내 힘을 사용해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기꺼이 해주지.
알겠다.
아, 이거 블마 체력 관리 진짜.
병을 따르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꿀을 있는 줄 알고, 아, 그냥 꿀 없는 줄
오,
어디에
알았으면은
어떤 임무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숨었을까?
저 체력 관리 해가지고 부실 수 있었던 건데.
오, 병을 기다리겠다.
내 힘을 사용해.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그래, 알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내 검을 이끌어라.
훌륭한 선택이군. 무슨 일인가?
타즈댕고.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병을 기다리겠다.
내 힘을 사용해.
작업 완료.
뭘 원하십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님,
무슨 일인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오치켜 안 됐어.
네?
내 부름에 응하라.
내 검을 이끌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병을 따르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검을 받아라. 그래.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병을 기다리겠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임무지?
내 힘을 사용해. 빨리 움직여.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부름에 응하라.
무슨 일인가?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이요?
어떤 임무지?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그리하겠소.
병을 기다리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요?
알겠다.
작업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완료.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딜이 앉기 전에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따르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엉덩이 비켜. 그렇지.
훌륭한 선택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내
병을
깨고 깨고
힘을 사용.
기다리겠다.
빠지자.
무슨 일이요? 불렀소 대족장.
좋아.
뭐야, 아초를 이렇게 많이 뽑았어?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알겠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이요?
오케이, 우선 어쨌든 이득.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무엇이 필요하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나를 인도하시오.
와이번인 거 어떻게 알았나?
이끌어라.
야, 묶이면 안 돼. 오.
훌륭한 선택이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나를 인도하시오.
연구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인가?
위습이 하나도 없냐? 위습 다 어겼어.
무슨 일이요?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병을 따르겠다.
설마 묶지 않겠지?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어, 아, 진짜 너무 무서워.
무슨 일이요?
트래퍼가 갑자기 묶을 것 같아.
무엇이
내
병을
필요하오?
검을
기다리겠다.
현명한 선택이요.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나를 인도하시오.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요? 나를 인도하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부시고 싶다.
불렀소 대족장.
뭘 원하십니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불렀소 대족장.
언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요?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개단단해. <laughs> 개단단해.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나를 인도하시오.
네. 기꺼이 합조.
불렀소 대족장.
아, 뭐죠 이건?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요?
당황스럽구만.
어디에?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받아라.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죠?
어떤 임무지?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인가?
네, 적적.
내 힘을 사용.
작업 완료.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소 대족장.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네.
완료.
훌륭한 선택이군.
무슨 일이요?
네.
저거 확실히 많아.
무슨 일이죠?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무엇이 필요하오?
야, 저 근처.
호드를 위하여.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요?
기회야, 기회.
무엇이 필요하오?
어디에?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내 칼이 목마르다.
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요?
어떤 임무지?
무엇이 필요하오?
병을
불렀소 대족장.
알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작업 완료.
내 힘을 사용.
원하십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기꺼이 해주지.
거기에 필요한가요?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요?
뭘 원하십니까?
불렀소 대족장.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대지와
내 부름에 응하라.
네.
내 힘을 사용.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일이죠?
필요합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뭘 원하십니까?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사용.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무엇이 필요하오?
어떤 임무지?
불렀소 대족장.
만화가 부족합니다.
나를 인도하시오.
마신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mana가 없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훌륭한 선택. 알겠다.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
병을 기다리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죽이는 것쯤 일도
병을 기다리겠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지.
불렀소 대족장.
한바탕 놀아볼까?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작업 완료.
어, 이렇게 끊기냐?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갑자기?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오?
버벅버벅 하는 게 왜 보이지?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병을
내 힘을 사용.
불렀소 대족장.
뭘 원하십니까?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다음 먹잇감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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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무슨 일이오?
누구지? 내 힘을 사용.
나를 인도하시오.
와.
누구부터
아, 끊겨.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끊기는 거야 갑자기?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핑이 막 백 위로 튀었다가 육십까지 내려갔다
다음
무엇이 필요하오?
난리 나네 막.
먹잇감은 누구지?
예. 일하자 일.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빨리 움직여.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병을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이죠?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작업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뭐야 너 뭐야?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
기꺼이 합조.
무엇이 필요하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지키지 말고 찌르자.
불렀소 대족장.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더 필요합니다.
내 힘을 사용해.
무슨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일이죠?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어떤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좋아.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사용해.
이대로 내 본진도 올 것 같은데.
무슨 일인가?
아, 이게 독타였으면은 이기는데 무조건 교전에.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독타가 아니라서.
훌륭한
다음 먹잇 은 누구지?
불렀소
명을 기다리겠다.
내 힘을
나를 인도하시오.
아, 온다 역시.
사용해.
어? 아니네 아니네. 트렌트?
무슨 일이오?
어디에 숨었을까?
어떤 임무지?
아, 독타만 필승인데 진짜.
고통과 대지와 나를 인도하시오. 내 부름에 응하라.
내 검을 이끌어라.
뭘 원하십니까? 시간이다.
무슨 일이?
무엇이 필요하오?
어떤 임무지? 명을 따라.
불렀소 대족장.
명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명을 기다리겠다.
내 힘을 사용.
연구 완료. 뭘 원하십니까?
나를 인도하시오. 현명한 선택.
내 검을 이끌어라.
오케이, 못 먹었다잉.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명을
빨리 움직여.
무슨 일이?
무슨 일이오? 그리하겠소.
내 힘을 사용.
어떤 임무지?
다 죽였고.
무엇이 필요하오?
뭘 원하십니까?
나를 인도하시오.
명을 기다리겠다.
후.